족발덮밥을 먹으러 갑니다.
요거랑 요거 시킬까?
그래요.
아니, 요 똑같은데 이거 big이고 small이고.
사이즈가 다른 거예요? 아, 좋아요.
그럼 이거 두 개려나? 우리 너무 큰 거 시킨 거 아니겠지?
와.
아, 혹시 고수.
아, 고수. 이건 되게 시래기 된장나물처럼 생겼네요.
너무 큰 거 시켰다.
진짜 커요.
욕심인데 이거?
우와. 맛있어요? 맛있어요? 딱 맛있어. 이거 근데 진짜 숟가락으로도 찢어주네요. 먹어볼게요.
이거 또 못 먹어 이거.
โอเคนะ
아니, 사톤.
พัดพง
사톤.
That for me yeah, check that for me.
여기 있잖아. 봇, 아이콘 시암.
เนี่ย ไอคอนสยาม ไอคอนสยามนะไอคอนสยามท่าเรือโอ้ท่าเรือ yeah
네. 보트, 봇.
야, I like, huh?
50 50 yeah.
50. 처음까지.
와, 네. 오, 오, 빨라요, 빨라.
10km도 안 돼. 50 빠지면 뭐.
50밧? 2,000원.
엄청 가까워.
아, 그냥 한국에서 택시 기본 요금 내고 가는 거네요?
바가지야, 바가지. 거봐, 다 왔잖아.
아, 다 왔어요? <laughs>
야, 걸어올걸.
와. 아니요, 또 짧은 거리니까 한번 타봤으면 됐다.
그래. 오랫동안 허리 아파.
네, 그런 거 같아요. 오토바이보다 승차감이 안 좋은데? 여기에요?
여기까지 확실이야?
아야!
확실?
50밧.
야.
진짜, 이래서 바가지.
ขอบคุณครับโชคดีบ๊ายบาย
If you go directly, Icon Siam. Yes, 500 baht directly Icon.
아니야. 프리 이거.
무료라 그랬는데?
10:40, next one. Next year. 40 minutes, have one boat running.
그래, 기다려.
10:40?
Yeah.
아, yes, that's okay.
Next year.
아, thank you. 얘는 사설이었어.
무슨 100바트라도 공짜야.
응.
아이콘 시암 가는 거. 왜냐면 여기 그게 있거든.
그니까요. 그거는 40분에.
그리고 10분마다 할 수 있는데 뭔.
아, 그래요? 태국 무서운 나라네. 재밌겠다. 이것도 어지러워.
이것도 흔들리는 거 아니야?
네, 흔들려요.
이거 안 흔들리잖아.
흔들리고 있잖아요. 아니에요?
아닌가? 흔들리는 건 우리의 마음이야.
<laughs> 우와, 이거예요?
응.
아이콘 시암?
일단 여기 우리 길을 잃을 것 같으니까.
네. 너무 예뻐요.
여기가 쑥시암 유명한 그거다. 이리로 가자. 와퍼 포기해?
아, 네.
힘내?
네.
대답. 여기가 유명한 곳이야.
시암?
쑥시암. 뭔지 모르겠는데 유명하대.
네. 약간 무슨 존, 이거예요?
아이콘 시암에 오는 이유가 요런 것도 요구르트 있어.
우와.
서비스도 있어.
진짜 시장 같네요. 맛있는 냄새 나요.
먹어.
네.
코코넛 아이스크림이다.
먹어볼래요.
바로.
<laughs>
60, 50.
아, 이거는 60, 이거 50. 이거
10이면 더블? Yes.
It is
예, 예.
이거를 이제 다 뭔가 플레이팅도 주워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거 파는 거구나.
뭘 드세요?
맞지?
6 off.
아, 예, 예. 6, 5, 6, 5, 이거.
와. 라이스?
Yes, like
오.
하오.
카오. 카오.
ข้าวเหนียว
카오니요?
하오니요.
ข้าวเหนียว
카오니요? 오. 우와. 젤리 되게 락조처럼 생겼어. 아, 감사합니다.
이거부터 먹어보자.
뭐예요? 진짜요?
뜨거워요?
응?
맛있어요?
고소한 떡인데?
떡이라고요? 와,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어요.
고소한 떡이야, 그냥. 달콤하고 고소한 떡. 빨간 맛이 안 나.
음? 떡이다. 닭강정. Korean fried chicken 돼 있어요.
할랄인데, 할랄?
오, 감자떡도 있어. 이게 뭐예요?
Mealworm 아니야?
Mealworm?
Mealworm. Mealworm이잖아. 손이 없다는 게.
깨.
모핑. 이거다, 모핑.
도핑? 먹어볼래요. 밥 안 먹을래요.
그럼 안 돼.
얘랑 얘.
이거만만 짜. 선생님, 두 개 한번 먹여야 되는데, 이거.
네. 길에서요.
어?
길에서. 너무 비싸요. 밖에서 먹어요, 나중에.
똑같아. 거기도 비싸.
그래요?
맛있게 먹어. 맛있는 과일이야. 과일이 이거 황제야.
맛있어요?
과일이 황제야. 수현이 내가 봤을 때 다 잘 먹을 것 같아.
황제?
종이는 먹지 말고 종이까지 먹어. 달아.
응.
느껴, 이거. 어때?
찐득찐득거려요.
땅콩 맛 같다.
땅콩버터.
그래.
엄청 다네요.
냄새는 땅콩 같다.
에?
달콤하고. 어때?
잘 먹었습니다.
이거 먹어, 이거.
안 먹을래.
이게 얼마야?
냄새. 10,000원?
응.
근데 맛있나? 다네요?
응. 응.
맛있어요? 이제 마스크. <laughs> 손에 묻히지 마요.
어떻게?
포크, 포크. 응.
다 먹었어?
네, 전 안 먹을래요.
나도, 나와.
큰 걸로 가져가요? 이게 얼마라고요?
220.
220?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자고요.
그거,
그러니까
실험해본 거야, 사회 실험. 태국의 뭐, 시민 뭐라고 해야 되지?
시민이지?
시민의식 어떤 거?
What time?
เพราะว่าที่ร้านเขาให้จ่ายก่อนเขาชำระเงินก่อน
예, 코리아. 응? 고수 먹을 거야? 고수? 따로. 뭐 더 시킬 수 있어.
근데 이미
이미 많아?
이렇게 했어요. 뭐 뭐냐면은 마마똠얌이랑 크리스피 삼겹살, 연어 샐러드랑 모닝글로리.
아, 콩 같다.
그러게, 면인데.
이거 막 끓기 시작했어.
빨리 먹어요. 맛있겠다.
있어? 아, 그러니까 백종원 이거 혼자 한 그릇 다 먹었는데.
되게 당면 같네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야, 근데 맛있어.
맛있어요?
비슷한 맛이야.
비슷해요? 오케이.
맛있다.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봐, 먹어봐. 원래 이거보다 좀 덜 달콤하고 매콤하고 감칠맛이 좀 더 나.
냉채 족발.
맛있어?
다 맛있어요, 다. 그래요?
이거 말아봐.
아, 이거 숯불빵?
그래, 여기요. 나 이거 먹을래?
무슨 맛인데요?
어?
어떤 맛?
아무거나 다 맛있어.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먹고 뭐.
응.
아무거나 먹어, 이제.
그럼 1번.
아, 밀?
네?
아.
좋아요.
요거랑 이거. 또, 먹고 싶은 거 또.
두 개만.
알로이. 하나 더. You choose.
อ๋อโอเค I recommend ham and cheese and Ovaltine crunchy and Nutella.
이게 뭐라고요?
몰라. 먹어볼래? 이거. 오케이.
One.
One, one, one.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아직 그게 안 됐어.
네. 뭐가요? 정리가?
어? 아니?
더 핫해요?
이거 사람 없는 거야, 지금.
아, 진짜요?
어? 비 오나? 아, 비 온다! 아, 여기야. 여기야, 여기. 이게 뭐야? 비야? 비어? 비어래. 이거 먹어볼까?
Got my city looking rude.
이거.
I ain't Diddy, I ain't home, but I think I need a girlfriend. Feeling great as I'm talking to her. She a Remy girl.
저거 예뻐요. 와.